지금 세계적으로 우리 민족이 다 퍼뜨려 놓고 지금 키우고 있어요. 우리 민족이 대한민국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인류에 다 퍼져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정체성을 찾아가지고 전부 다 대한민국에 올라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에 다 오면 어떻게 되냐. 대한민국은 전부 다 들어와고 똥만 싸도 그냥 이 개판됩니다. 똥 싸고 오줌만 싸도 개판돼. 우리 민족이 갑자기 대한민국 요 쪼매난 데다 삼천리 금수강산에 들어와가지고 이거는 지탱을 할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의 질량을 키워서 뭔가를 운용을 할 때, 그럴 때 너희들부터 오너라. 여기에 오고 또 너희들부터 순차적으로 들어와야 돼요. 우리 민족이 전부 다 하나로 뭉칠 때가 곧 오니까 그건 걱정을 안 해도 되고, 내 시대에 내가 가야 되겠다는 욕심은 하지만 우리 자손이 가든 내 때에 내가 가든 가게 돼 있다. 예? 예. 이 한반도에 지금 우리 천손들의 씨를 세계에 다 뿌려놨습니다. 우리 민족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문제는 거기에 전부 다 혼혈이 돼 갖고 있기도 하고, 그럼 몇 프로 우리 민족이냐, 몇 프로 우리 민족이냐 지금 따질 수 있죠. 그게 우리가 단일 민족으로 제일 많이 지금 이루어온 것이 조선시대의 한반도 안의 사람들입니다. 근데 우리 민족이 한반도 안에만 있냐? 세계에 무수하게 일어나 있습니다. 있고, 그것이 고조선부터 해갖고 씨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뿌려놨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반도 안에서는 특수하게끔 지금 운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단일 민족이래 그래도 최고 보존을 오랫동안 한 요런 민족이고, 그렇게 해서 DNA를 키웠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어떠한 빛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라는 걸 가르친 사람은 대한민국에 태어난 사람들한테 가르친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것은 그래서 일당백으로 해가지고 1, 2차 대전을 마치고 진화기를 끝나고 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이게 이 30억 인구를 인류에 남겨놓고 다 죽여버렸고, 대한민국, 이게 대한민국의 국호를 여는 이 한반도에는 3천만 동포를 남겨놓고 다 죽여버렸어요. 요 안에 대한민국 사람들. 이 사람들을 바르게 키워서 이 사람들이 빛나는 지혜를 열어서 빛나는